이처럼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그 문제의 원인을 항상 밖에서만 찾는 사람도 있어요. 밖에서. 그래서 나는 아무런 잘못이 없고 나는 아무런 책임이 없고 다 다른 사람들이 잘못해서 그렇다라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심리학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 따라해 보세요. 성격 장애. 성격 장애. 네, character disorder, 성격 장애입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끊임없이 자기는 아무런 책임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책임을 안 져요. 그리고 항상 내가 이렇게 불행한 게 다 누구 때문이다? 다 남들 때문이에요. 니들 때문에 내가 이렇게 불행한 거야. 니들 때문에 이러신 거예요. 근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책임을 지지 않기 때문에 행복하기 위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내 잘못이 아닌데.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무런 것도 할 게 없고 할 수도 없어. 즉 내가 행복해지려면은 누가 바꿔줘야 돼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위해서 바꿔줘야 되는 거야. 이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근데 다른 사람들이 내 마음에 맞게 바꿔줍니까? 안 바꿔줍니까? 안 바꿔주죠. 내가 책임을 안 지려고 한다는 것은 오랫동안 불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랫동안. 그리고 이거와 정반대되는 그러한 경향을 띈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누구냐면 어떤 일이 발생됐을 때 정반대로 이 사람들은 책임을 어디서 찾으려고 그러면 다 자기 내면에서 찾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다 내 잘못이야, 나 때문에 다 그래, 뭐 이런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특징이 뭐냐면 착한 사람들이에요. 착한 사람들. 저 같은 사람들. 제가 강연을 이제 시작했을 때 이렇게 대중들 앞에서 이렇게 대형 강의를 시작했을 때 처음에는 좀 어느 때는 정말 반응이 좋아가지고 야 정말 강연 잘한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또 어느 때는 또 반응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나는 강연을 하면 안 되는구나 막 이러면서 스스로를 막 자책을 했어요. 제 스스로를. 너는 어떻게 외국에서 그렇게 영어를 오랫동안 학생들 가르쳤으면서 모국어로 하는데도 못하냐? 막 이러면서 스스로를. 근데 어느 순간에 제가 깨달았어요. 뭘 깨달았냐면 강연이 잘 안 되는 그 이유가 제 잘못만은 아니더라고 보니까.